안녕하세요. 코인백화점 이사장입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저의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월 15일에 추천드린 디카르고. 자, 말씀드린 대로 45원 매물대 터치하면서 20% 이상 급등 나왔죠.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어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있죠. 3일 만에 챙겨 가셨던 겁니다. 심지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정말 강력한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온 상황이고요. 머지않아 요 45원 매물대 돌파까지 하면서 본격적인 펌핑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목표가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 한번 익절하고 한 차례 눌릴 때 있죠. 그 눌림목에 이 디카르고 다시 한번 매수해서 지금 보유 중인 상황입니다. 정보방은 100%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디카르고뿐만 아니라 앞으로 실시간으로 나올 그런 급등 코인들 매수 매도가와 대응법까지 바로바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급등 코인을 가져왔느냐. 자, 아래쪽에 보시는 메탈 코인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 디카르고처럼 정보방에만 들어오셔도 최소 10%에서 20% 수익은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 코인입니다. 다들 아시죠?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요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 거니까 자, 길지 않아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요 검은 색깔 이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는데 제 영상을 봐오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미 단숨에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인데요. 한 가지 명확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선 따라 고점은 내리고 저점은 올려가면서 점점 변동폭이 좁아져요. 이렇게 수렴의 끝부분에 갈수록 거래량 증가와 함께 높은 확률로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메탈의 경우에도 작년 12월 초 이때 고점을 한번 형성한 다음에 저항을 맞고 고점은 낮아지며 저점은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그 삼각수렴의 특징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심지어 바로 어제의 캔들을 보더라도 정확하게 추세선 하단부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자, 이 뒤쪽에 이 주황색 보이시죠? 120일 이평선인데 이 부분에서도 수차례나 지지가 나와주면서 추가적인 지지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추세선 하나 아니면 이평선 하나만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견고한 지지가 형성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 작년 말부터죠. 거의 11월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매수 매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대량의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발생해주고 있는데요. 자, 메탈처럼 이렇게 일정한 패턴을 그리면서 거래량이 상당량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이 기관이나 이 대형 고래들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또한 이 12월 초 요때 가격을 확실히 끌어올린 다음에 거의 요 부분에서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이 개미 털기를 통해서 가격을 이렇게 내리고 지금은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 삼각수렴의 끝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보시는 메탈의 경우에는 일단 수렴의 상단선까지 가볍게 1차 급등 수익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20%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소액이라도 담아보시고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만 받고 나가셔도 무방합니다. 일단 실제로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일단 상단선까지는 1차 수익 노려본 다음에 또 지금까지 쌓여있던 요 막대한 거래량들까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할 경우 이 수렴의 상단선을 넘어서 전고점 여기 2600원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은요, 어느 정도 시간 차이가 좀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정보방처럼 이 실시간 대응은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이 실시간 대응 있죠. 이건 제가 자, 어디 정보방에서 어떻게 자, 무료로 자, 어떤 것들을 이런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제가 어쨌든 저도 매매를 하니까 제가 어떤 걸 사고 파는지 그리고 언제 사서 언제 팔는지 그런 거를 공유해 드려요. 그런 것들만 좀 편하게 참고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최소한 제가 어떻게 잡았는지 그런 근거들만 살펴보셔도 여러분들 정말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라도 여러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신 다음에 오늘 소개해드린 요 메탈 급등 수익과 더불어 앞으로 추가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타점들까지 싹 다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아무런 조건이나 이 비용 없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